수학 때문에, 이 수학 때문에 아주 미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수학적인 것들을 함께 공유해보고 발견해본다. 그래서 연산 공부를 하더라도 사고력을 키울 수 있는 방향으로.
안녕하세요. 0교시 부모의 김성곤 교수입니다. 그 수많은 대한민국 학생들을 괴롭히는 과목은 단연코 수학입니다. 또한 수학이 대입을 결정하는 과목이기도 하죠. 자, 오늘은요, 엄마표 수학의 중심에 계신 전직 과학고 수학 선생님을 모시고 수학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은 수학의 조은수입니다. 저는 수학교육을 전공하고 고등학교에서 수학교사로 20년간 재직하다가 올해 초 퇴직했는데요. 동시에 보드게임으로 즐기는 엄마표 놀이수학이라는 책을 출간하고 블로그와 인스타 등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게 선생님처럼 수학 교사셨고 아이들 수학에 대해서 자신 있게 지도할 수가 있지만 대부분의 엄마들은요, 수포자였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선생님이 말씀하신 엄마표 수학이라는 이런 부분이 가능할까요?
사실 초등 수학까지는 우리 어른들이 다 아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 수학 내용을 몰라서라기보다는 그걸 어떻게 우리 아이들에게 교육적으로 다가가 주면 좋을까, 그런 부분을 조금만 공부하시면 사실 누구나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계산 절차나 기계적인 어떤 연산 방식, 방법 이런 거 위주로 아이들에게 전달해 줄 수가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내가 진짜 수학적 사고력을 좀 키워줄 수 있는 방향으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 공부하시면 되는데, 우리 삶 속에서 수학적인 것들을 함께 공유해보고 발견해본다 이런 느낌으로 좀 접근하시면서 환경을 좀 잘 만들어준다 이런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조금 더 편안하고 즐겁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선생님?
수세기 활동인데요. 우리 아이들이 처음 수학을 만난다 하면 하나, 둘, 셋 수세기부터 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하나, 둘, 셋 세는 개념과 1, 2, 3 세는 개념은 사실은 좀 다른 개념이에요. 뭐 토끼가 4마리 있다, 책이 4권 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수를 세는 건 쉬운데 4라는 수로 매칭시키는 추상화 과정이 우리 아이들이 처음 만나는 수학의 모습이거든요. 귤 2개와 귤 3개를 더해볼래? 몇 개가 있을까? 라는 질문에는 5개요 라고 잘 대답하던 아이가 2 더하기 3은 뭐니? 라고 묻는 질문에는 대답을 못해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사실 너무 당연한 결과거든요. 이 한 차원 높아지는 관계예요.
음,
처음에 양으로 세다가 숫자 기호를 배우다가 그 다음에 이 양과 수를 매칭이 된다라는, 이걸 수와 양의 일치라고 말하거든요.
어.
그런 개념으로 이어지다가 1, 2, 3, 4 수의 순서를 알아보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로 아이가 개념을 형성한다라는 거를 알고만 계셔도 우리 아이와 어떻게 접근할 수 있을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선생님, 실제로 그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게 이제 곱셈부터잖아요.
곱셈도 좀 예시를 좀 들어주시겠어요?
우리 아이가 이제 곱셈을 배웠으면 좋겠어. 그러면 뭐부터 생각나시나요, 보통?
구구단이요?
네, 맞아요. 많은 부모님들이 구구단을 외우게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먼저 하실 거예요. 저는 이제 구구단을 외우기 전에 이 그 앞단계 구구단, 곱셈의 개념을 충분히 아이들과 느낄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실제 제가 저희 아이와는 퍼즐 맞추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곱셈의 개념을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이 퍼즐 조각이 몇 개가 있을까? 수세기 방식으로 일일이 세어보기도 하다가 어느 날은 한 줄씩 세어볼까? 5개, 10개 이렇게 세어보기도 하다가 그래서 이걸 곱하기라고 할 수가 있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오늘은 그 정도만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이게 조급하게 오늘부터 우리 아이에게 곱셈 개념을 다 알려주겠어. 막 알려주다가 이해를 못하면 너 왜 이해를 못하니? 이렇게 나가시는 게 아니라 그냥 툭 던져보시고 또 다음날 또 한번 던져보시고 천천히 스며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곱셈 구구단이 초등학교 2학년 2학기에 처음 나오거든요. 그 전에 아이들과 충분히 이제 개념을 좀 접하다 보면 일종의 선행학습을 한다는 개념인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선행학습은 7살 때 초등학교 2학년 2학기 문제집을 구해다가 열심히 풀어봐라 이런 뜻이 아니라 초등학교 2학년 2학기 때 구구단이라는 게 처음 나온다라는 것을 부모님께서 먼저 인지하시고 그 전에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다양한 활동을 아이들과 함께 가정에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개념이 스며든 아이와 교과서나 문제집에서 처음 곱셈을 만난 아이는 아마 받아들이는 그 느낌이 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선생님. 선생님은 그 보드게임으로 즐기는 엄마표 놀이 수학을 출간하셨습니다. 이 보드게임만 하면 수학을 잘할 수 있습니까?
네, 많은 분들이 아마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실 것 같아요. 보드게임만 하면 될까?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과 어릴 때부터 보드게임을 즐기면서 초등학교 수학에서 다루는 많은 내용들을 거의 다 보드게임을 통해서 익힐 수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이제 책도 쓰게 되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일상적인 수학 대화, 그리고 보드게임, 그리고 여기에 또 사고력 학습지, 사고력 문제집 한 권 정도, 요 정도 세 가지 조합을 보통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좀 일상생활 속에서 어떤 수학적인 것들을 발견하면서 수학을 왜 배워야 되는지 의미도 찾고, 보드게임을 통해서 또 즐겁게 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하는 힘도 길러주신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문제집이나 이런 걸 통해서 좀 정리하고 확인하는 정도, 요 정도로 마무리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선생님, 그러면 그 수학을 보드게임으로 배우면 뭐 어떤 장점이 좀 있을까요?
네, 우선 재미있죠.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은 배움의 욕구와 호기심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아이들을 보면 진짜 그렇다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요즘에는 너무 과한 것들을 미리 제공을 한다거나 너무 어려운 과제들을 제시하면서 그 배움의 욕구를 좀 없애는 건 아닐까, 이런 부분을 좀 항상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산 문제가 이렇게 빼곡히 적혀있는 연산 학습지를 막 아이들에게 들이대면 도대체 이걸 왜 풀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너무 지루하고 재미만 없다, 이런 인식을 심어주는 것보다는 그냥 보드게임으로 하면서 자연스럽게 보드게임 한 판 했는데 그 연산 문제 10문제 푸는 효과가 있다면 보드게임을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즐겁게 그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보드게임을 통해서 어떤 연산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수학적 사고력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지면에서 아이들이 만나면 아무래도 자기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익숙한 방법이라든지 어떤 기계적인 절차, 내가 외운 방법만을 고집하면서 얼른 빨리 문제를 풀어내야겠다, 이런 거에 좀 치중할 수가 있거든요. 보드게임으로 이제 연산이 게임을 하면서 연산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종이와 연필이 없기 때문에 일단 머릿속으로 많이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이런 과정이 의사소통 과정과 또 메타인지 능력을 길러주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보드게임들 제가 책에서도 많이 소개해 드렸으니까요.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그 보드게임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그 사고력 학습지에 대해서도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요새 자꾸 연산 대 사고력 뭐 이런 식으로 좀 이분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저는 이런 방식의 흐름에 좀 동의하지 않는 편이고요. 모든 수학은 사실 사고력을 필요로 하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연산 공부를 하더라도 사고력을 키울 수 있는 방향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산 문제만 빼곡하게 있는 것보다 조금 연산을 하더라도 사고력을 확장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사고력 문제집을 한 권쯤은 선택해서 정리하는 차원으로 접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다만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할 부분은 아이의 태도인데요. 너무 하기 싫어한다거나 좀 어려워한다거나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학습지 부분은 좀 천천히 아이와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 사고력 문제집 지금 말씀하셨는데 혹시 우리 가정에서 엄마들이 좀 사용할 수 있는 교재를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유아기 때는 아무래도 구체적으로 조작하는 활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 아이와 했던 것 중에 팩토슐레라는 문제집 좀 추천드리고요.
네.
실제로 뜯어서 많이 직접 해볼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가득 들어있어서 유아기 아이들과 해보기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거를 다 하셨으면 킨다팩토나 키즈팩토로 이어지는 팩토 시리즈라든지 1031 수학 사고력 문제집이라든지 이런 것들 한 권씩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보드게임, 사고력 이런 말씀을 하셨어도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부모님들이 수학 때문에, 이 수학 때문에 아주 미칩니다.
자, 아이들이요, 수학을 잘할 수 있도록 어린 시절에 어떤 거에 가장 신경을 써야 할까요?
무엇보다도 긍정적인 수학 정서, 그리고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는 데 초점을 맞춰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린 시절부터 너무 많은 아이들이 수학은 어려운 것, 지루한 것, 이런 느낌을 가지고 시작하다 보니까 이게 고등학교까지 이어지는 수학 학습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거든요. 그래서 어른도 재미없는 건 하기 싫은 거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문제를 뭐 하나라도 더 풀게 한다, 이것보다는 다양하게 사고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데 초점을 맞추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아무래도 초등 수학은 간단한 연산이나 이런 게 주가 되다 보니 사실은 크게 생각하는 힘을 발휘하지 않아도 곧잘 문제가 풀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문제는 제가 고등학생들을 많이 만났잖아요. 중학교 때까지는 굉장히 수학을 잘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고등학교에 와서 훅 무너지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잘못된 수학 학습이 쌓인 누적된 결과인데 중학교 때까지는 잘 드러나지 않다가 고등학교 때 와서 바로 수면 위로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릴 때부터 단순히 기계적으로 문제를 접한다기보다는 좀 사고력을 또 길러주는데 더 초점을 맞추시고, 어떻게 하면 좀 조금이라도 생각할 수 있을까, 우리 아이가 생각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을 좀 고민을 많이 하시면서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질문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궁금하시다면 제가 책에서도 많이 소개해 드리기도 했고요. 제가 블로그나 인스타 통해서도 실제로 제가 저희 아이와 하는 여러 가지 수학 활동들 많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참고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어머니들이 이 조급증이 있으시잖아요. 이걸 기다려주고 이런 여유가 없으세요. 이런 어머니들한테는 뭐 어떤 걸 좀 말씀하고 싶으세요?
지금 정말 중요한 부분을 말씀하셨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말 많은 부모님들이 기다려주지 못하시고 바로 당장 바로 채점해서 바로 당장 좋은 결과를 얻길 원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으신데, 이거를 기다려주는 것, 그게 저는 사실 유아수학의 전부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문제집으로만 자꾸 시작을 하게 되면 조급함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아이도 엄마도. 그러니까 문제집으로 만나기 전에 문제집의 내용을 차라리 부모님이 먼저 이렇게 훑어보시고, 아, 이런 내용을 우리 아이들과 평소에 조금 나누면 좋겠구나, 그런 게 서서히 녹아들게 하다가 문제집으로 이렇게 좀 정리해주면 좋겠구나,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면서 정말 정말 이게 잘 안 된다 하더라도 꼭 정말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기다려주고 여유 있게 생각하는 걸 도와주고 이런 부분을 꼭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 선생님의 진심이 이 보드게임으로 즐기는 엄마표 놀이수학에 모두 담겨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꼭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0교시 부모영역 김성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